오늘 목요일 새벽 예배 시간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이 더욱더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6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오늘 잠언 저자인 솔로몬이 우리에게 또 젊은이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악한 길을 가지 말 것을, 악의 유혹에 빠지지 말 것을 계속해서 당부하고 있잖아요. 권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젊은이 가운데는 결국 육체의 쾌락을 쫓게 되는 현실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에 보면 한 젊은이가 음녀에게 또 악한 여인에게 게임을 빠져서 그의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가만히 보면 이 악을 행하는 이 여인이 이 젊은이에게 다가올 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다가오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악은 굉장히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편으로 생각할 수가 있죠. 우리가 악에 대해서 악을 행하지 않고 항상 악을 경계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지 모르지만 악은 우리를 대할 때 굉장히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악에 대해서 경계하고 악을 짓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하지만, 그러나 악은 우리보다 더 적극적으로 더 열심히 악한 게임에 빠질 사람들을 찾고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솔로몬 왕이 계속해서 악한 길을 가지 말라고, 육체의 길을 가지 말라고, 쾌락의 길을 가지 말라고 계속 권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악의 적극성 때문에 결국 한 젊은이가 악한 길을 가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먼저 주신 것은 악에 대해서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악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성도들을 악한 길로 이끌려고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우리가 악을 행하지 않으면 되겠지, 우리가 악에 대해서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지라도 항상 경계하고 항상 교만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고 악에 대해서는 우리들도 적극적으로 항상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경계할 수 있을까라고, 어떻게 주의할 수 있을까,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악에 대해서 우리가 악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은 다시 한번 우리가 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준비를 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오늘 본문 24절부터 보면요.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먼저 25절 말씀에 보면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라고 우리에게 먼저 권면합니다. 우리가 먼저 지켜야 될 것은 우리의 마음을 먼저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않도록, 그 길에 미혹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먼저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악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는 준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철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 품고 우리의 영혼의 자리에 하나님을 앉으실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먼저 지켜낼 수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의 마음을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심으로 악의 적극적인 유혹과 미혹을 만날지라도 그 유혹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적극적인 악의 유혹을, 미혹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가장 먼저 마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에게 권면을 하는 것은 26절 말씀에 보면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먼저 지켜야 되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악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의 입술을 통해서 악의 결과가 어떤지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악을 적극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악한 길을 걸어갔을 때 주어지는 악의 결과에 대해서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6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6절의 말씀은 이미 결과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너희가 하나님의 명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지 않고 악을 따라갔을 때 결국 과거에 악을 따라갔던 많은 사람들이 상하여 엎드러졌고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솔로몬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악을 이겨내기 위한 적극적인 두 번째 방법은 악한 길을 감으로 얻게 되는 그 결과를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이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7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항상 적극적인 악에 대해서 우리들도 적극적으로 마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적극적으로 지켜낼 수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길을 가게 됐을 때 거기에 따라서 주어지는 악한 결과들을 우리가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악한 유혹과 미혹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악한 길을 이겨낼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악한 유혹과 악한 미혹들이 우리를 적극적으로 유혹하고 이끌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기도하시고 그럴 때마다 오늘 읽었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해 내셔서 악한 길에서 항상 떠나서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 왕이 우리에게 또 한 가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악한 길을 가지 말라고, 육체의 욕망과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걸어가지 말라고 그렇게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청년 중에 악한 유혹에 빠져서 악의 길로 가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면서 악은 절대적으로 소극적이지 않고 악은 우리를 악한 길로 이끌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우리를 이끌고 유혹하고 미혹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 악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우리들의 마음을 먼저 지키고 우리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명철로 먼저 가득 채울 것과, 그리고 악한 결과에 대해서 악한 길을 걸어가게 되었을 때 그에 따라 주어지는 악한 결과에 대해서 늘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악한 무리들과 악한 사단의 영은 우리를 적극적으로 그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우리를 악한 길로 인도하려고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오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의 영혼이, 한 분 한 분의 육체가 하나님 강건하게 지켜주셔서 악한 영의 유혹에도 빠지지 않고 온전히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주인의 자리에 항상 하나님께서 앉아 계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내어놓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5월 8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어버이 되는 우리 성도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어느 때보다도 어느 날보다도 오늘도 큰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영적인 평안함과 육체적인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어르신 성도님들이 더욱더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부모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가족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모든 가족에게 복을 주셔서 많은 은혜를 받으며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먼저 가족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울부짖을 수 있는 믿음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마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울부짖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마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영육의 아픔과 또 가정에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프고 지치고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속히 하나님 응답하여 주셔서 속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모든 교회 위에 주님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오늘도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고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